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틸리티 담당하고 있는 유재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7월 달에 있었던 도시가스 그리고 열요금 조정과 그에 대한 영향 그리고 관련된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1일자로 도시가스 요금이 평균 13.1% 하락을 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2019년 7월 8일 이후로 첫 도시가스 요금 인하 조치입니다. 이제 가스공사에서 요금제를 이제 두 개로 크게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도시가스 그리고 발전용 이렇게 두 개 카테고리를 분류를 할 수 있고요. 이 발전용 요금은 100메가와트 이상 발전소를 갖고 있는 사업자한테 직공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쪽은 원료비, 그러니까 어쨌든 LNG 가격이 되겠죠. LNG 가격이 변하는 거를 매월마다 반영을 하게끔 돼 있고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도시가스 쪽은 홀수월, 그러니까 1, 3, 5, 7, 9, 11 뭐 이렇게 되겠죠. 홀수월마다 플러스 마이너스 3% 변동 요인이 있을 때 반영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도시가스 요금은 사실상 리테일과 연관이 돼 있는 거거든요. 가스공사에서 도시가스 요금을 통해서 실제 도시가스사들, 뭐 저희가 아는 뭐 귀뚜라미, 삼천리 이런 작은 회사들, 지역별로 어떤 과점을 형성하는 기업들을 통해서 소비자한테 가는 거고요. 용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수송용, 주택용, 난방용. 근데 어쨌든 이게 최종적으로 소비자 단에서까지 가기 때문에 물가랑 굉장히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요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작년 하반기 이후로 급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유가가 급등했다가 또 급락을 했다가 다시 회복을 했죠. 그 사이에 아무런 요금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소비자 단의 비용이 전가되는 요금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조정을 못 하다가 작년 7월 8일 이후로 첫 조정을 했는데 상당히 폭이 큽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이제 제가 오늘 가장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는 집단에너지 사업자와 또 연관을 지어서 말씀드려야겠는데요. 집단에너지 사업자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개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LNG 발전소에서 복합화력 발전을 통해서 열, 그러니까 따뜻한 물이 되겠죠. 스팀하고 전기를 팝니다. 보통 이 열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수요 가스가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인구 밀집 지역, 서울 경기권역에 주로 위치를 하고요. 공공기업, 상장된 공기업 중에서는 지역난방공사가 가장 큰 기업이고 가장 선도 기업이고 요금의 기준이 되는 어떤 선도 업체입니다. 어쨌든 LNG 발전소에서 열과 전력을 생산해서 판매를 하는데 중요한 건 이 열 쪽에 있는 열 요금이 도시가스 요금하고 연동이 되게 돼 있습니다. 7월 3일자 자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도시가스 요금이 평균 13.1% 인하 조치가 되면서 그 민감도를 적용해 갖고 12.61%만큼 연료금을 인하를 했었어야 됩니다. 당연하죠. 사실은 유가가 빠지면서 이 아까 말씀드렸던 LNG 발전소, 여기는 발전용 요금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매월 조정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과거부터 유가의 상승, 하락, 그리고 살짝 조정 국면, 이걸 모두 다 반영이 돼갖고 지금은 전년 대비 원가가 굉장히 많이 낮아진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원가가 낮아졌으니까 당연히 판가도 조정이 돼야 됩니다. 근데 판가는 도시가스 요금이 연동이 되다 보니까 괴리가 발생을 한 거고요. 이 괴리가 조정이 되면서 인하 요인이 12.61%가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옛날부터 쌓여 있었던 정산분 5.1%, 그리고 2년마다 한 번씩 평가하는 고정비 정산, 요것도 5.01%, 요게 반영이 되면서 판가는 최종적으로 2.85% 인하에 그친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원가가 이만큼 빠져서 판가를 이만큼 같이 조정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 못 받았던 돈을 받으면서 사실은 이렇게밖에는 안 빠졌다. 그래서 스프레드가 많이 축소되는 거에서 오히려 늘어나는 구간으로 좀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에 대한 스토리는 좀 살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약간 복잡하실 수 있겠지만 살짝 지나가는 얘기로 들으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작년 3월 28일 날 냈던 자료에서 만든 그림을 좀 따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가, LNG 발전소에서 열과 전기를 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요금은 매월 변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가는 꾸준하게 반영이 되고 있고 대신 열 쪽은 경직적입니다. 도시가스 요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잘 조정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ASP는 보통 고정이 돼 있는데 원가는 들쑥날쑥합니다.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2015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14년 말에 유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당연히 LNG 가격은 빠지겠죠. 그러니까 발전용 요금이 빠지면서 원가는 급락하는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한국가스공사의 미수금이라는 게 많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금을 못 올려서 받아야 될 돈을 못 받아서 생기는 부채 같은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많다 보니까 도시가스 요금을 쉽게 못 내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판가는 고정이 돼 있죠. 스프레드가 엄청나게 벌어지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보시면은 진한 초록색이 열쪽 영업이익인데요. 대략 200억에서 400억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이때는 1000억, 1000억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벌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 열요금이라는 거는 사실은 규제의 성격을 일부 갖고 있습니다. 뭐 총괄 원가, 뭐 적정 투자 보수 이런 개념이 적용이 되는데요. 이런 개념은 결국 적정한 수준의 이익을 벌도록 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초과이익을 벌었으면은 토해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15년, 16년도 때 영업이익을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열 부분에 1200억 정도, 1000억 원 정도 열 부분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정상적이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정산을 통해서 어떻게든 반영을 하게끔 됐었습니다. 원가가 오를 때 반영을 못 한다든지 혹은 요금을 인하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는 건데요.
2015년도에 발생한 어떤 정산분은 1,500억 규모였습니다. 연간 영업이익이 1,000억 원 초중반 수준이었으니까 이 어떤 정산 요인은 상당한 수준이 되겠죠. 일시에 반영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다음 연도 2016년도 7월부터 3년간을 통해서 배분을 하도록 했습니다. 16년에도 돈을 잘 벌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17년 7월에 또 정산했는데 또 1,500억 정도가 인하요인이 발생을 했습니다. 또 다음 해부터 3년을 뿌리게 됐고요. 2017년 영업실적은 150억 나왔는데 크게 뭐 정산할 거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봤을 때 또 810억 원 정도가 발생을 했습니다. 요것도 3년간 인하요인으로 뿌리게 됐고요. 그러니까 3년, 2년 동안 돈을 잘 벌었던 것이 다 계속 토해내는 구간에 들어서면서 다시 2018년, 19년에는 엄청난 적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불균형을 해소하는 과정에서 2015년, 16년 때 벌었던 돈을 어떻게 보면 네팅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실적은 안 좋아지고 주가도 계속 하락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인하 요인이 점차 시간이 갈수록 해소가 됐고요. 지금 2020년 중반이 이제 됐습니다. 좀 사족이긴 하지만 요 나머지 부분은 작년에 이미 반영을 해서 미리 선반영이 됐고요. 그래서 남아있는 게 아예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5.1% 과거에 연료비 정산분이 이게 남은 게 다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는 annualizing에서 정상화된 수준의 이익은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작년 대비에는 올해가 훨씬 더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을 봤을 때 앞으로 연료금에서는 특별한 노이즈가 없고 정상화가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원가가 많이 빠진 것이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NG 요금 매번 발전용 요금이 계속 변하고 원가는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판가가 조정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반영이 되면서 덜 빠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올해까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 1분기까지도 좋을 것 같고요. 분기별로 봤을 때 계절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 열이라는 거는 결국은 날씨가 추워져야 수요가 생기는 거고요. 2, 3분기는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1Q가 전반적으로 연간 실적을 정하고 4Q가 약간 보전받는 식으로 가고요. 열 부분뿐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1Q 실적이 전사 레벨을 결정하고 2, 3Q가 살짝 까먹고 4Q가 보전받는 식으로 해서 연간 실적을 대략 가늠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추정하는 이 실적으로 나오는 배당이 한 2,600원 이하는 안 되는 수준입니다. 시가 배당이 거의 한 8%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시점상으로 봤을 때 2월 2분기, 3분기가 아무래도 적자다 보니까 생각보다 썩 좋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3Q 실적 발표 나오는 게 11월입니다. 그리고 3Q 실적 나올 때쯤이면 이미 원가가 어느 정도 좋아진다는 거를 숫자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11월에 또 이제 배당에 대한 니즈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7월 1일자 요금 인하 조치를 통해서 나오는 어떤 전후방 변화를 좀 말씀드렸고요. 거기 있어서 과거의 스토리, 히스토리부터 봤을 때 이 지역난방공사라는 기업이 약간 시장에서는 좀 관심이 좀 덜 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수혜가 될 수 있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조금 더 좋은 숫자가 나올 수 있지 않나라는 저는 기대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 추정치 하에서도 현재 주가 대비 시가 배당률 8% 수준이라면은 배당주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안타까운 거는 이제 유동주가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외 3인이 이제 75%를 들고 있고요. 이 기업이 특이하게 사업정관상 3% 이상 보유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단일 주체가요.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기관 수급에 있어서 약간 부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평균 거래대금도 크지 않습니다. 거의 일에 뭐 하루에 3, 4천만 원 정도, 아니, 죄송합니다. 3, 4억 정도 거래가 되는 수준이어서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유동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주식인데, 반면에 또 다르게 말씀드리자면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좋아지는 거를 빨리빨리 캐치를 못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이 좀 많이 남긴 했지만 좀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언제든지 다시 주목을 받을 수 있고, 이 8% 수준의 시가 배당률은 뭐 지금 현재 코스피에서도 높은 배당주 수준의 효성이나 이런 기업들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서 저는 뭐 어쨌든 조금 많이 남긴 했지만 미리 좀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배당 수익이 좋기 때문에 11월 전까지는 좀 보유하시는 게 어떤지 매수 추천 의견을 드리고자 이렇게 발표로 내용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좀 어려운 내용이고 약간 마이너한 영역이긴 했지만 관련해서 좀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갖고 이렇게 발표 드렸고요. 예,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